국내 대표 클래식 음악 축제로 자리 잡은 여수음악제가 오는 이십 일 개막합니다. 정명훈을 비롯해 세계적인 음악가들의 무대가 펼쳐지고 전남의 학생들과 케이비에스 교향악단이 협연을 통해 가을의 향연을 펼칠 예정입니다. 박지성 기자입니다.
지휘자의 손끝을 따라 밝은 선율이 연습실에 울려 퍼집니다. 체코 작곡가 드보르자크의 독창성을 완성한 첫 번째 교향곡, 교향곡 팔 번입니다. 케이비에스 교향악단과 함께 연주하는 건 바이올리니스트 대니 구, 그리고 스물네 명의 음악 꿈나무들입니다.
오케스트라는 취미로 하는 사람들끼리 모여서 했었는데 어, 전공생들도 많이 있고 어, 선생님들도 같이 하니까 더 수준이 높은 연주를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올해로 팔 회를 맞은 여수음악제는 정상급 전문 연주자와 클래식 꿈나무가 함께하는 무대입니다. 전남 전역에서 모인 학생들이 참여하면서 대표적인 클래식 축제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본인의 어, 자신감이라든지 어, 음악적인 그런 행복감을 얻는 부분에 있어서 어, 그 눈에 보이니까 가장 보람되더라고요.
축제의 문을 여는 정명훈은 지휘자와 피아니스트로 무대에 올라 바이올린 김수연, 첼로 한재민과 협연을 펼칩니다. 기돈 크레머 등 세계적인 음악가들의 연주회와 소극장 공연도 이어집니다.
같이 음악, 음악적인 걸 좀 즐기는 거, 음악적인 그 기쁨을 함께하는 거, 그것이 예, 포인트가 될 것 같고.
올해 여수음악제는 오는 이십 일부터 일주일 동안 여수 예울마루와 여수시 일대에서 열립니다. KBS NEWS 박지성입니다.